자, 여러분들 그 짤막하게 <clears throat> 랭글러 주행 중에 자, 사륜 로우에 들어갔을 때 기어가 안 빠졌을 때 기어를 손쉽게 빼내는 그 대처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우리 팀장님께서 해주신다고 합니다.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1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1인으로 되어 있을 때 간단하게 여기서부터는 이 레버를 뒤로 돌려줬을 때 사륜은 잘 들어갑니다. 그럼 사륜 오토로 바뀌고 여기서 옆으로 돌리시면 4H가 들어갑니다.
그렇죠. 사륜 들어갔죠? 네. 네.
4H 파트타임으로 들어간 게 보이시죠? 여기서 이제 로우를 N으로 들어가고 로우가 한 번 더 넣으면 로우로 들어갑니다.
그렇죠.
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고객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데 여기서 올리시면 안 올라가요.
이 힘으로 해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.
안 올라가고 사륜 로우가 그대로 있어요. 그러면 주행 중에도 이게 문제가 생기고 고객분들이 많이 당황스러워 하실 텐데, 여기서 대처법은 뭐냐면 일단 드라이브를 놓으십니다. 놓게 되면은 차가 잠깐 붙어있던 게 떠지면서 이게 살짝 위로 올라옵니다.
네.
여기서 드라이브를 놓은 상태에서 가다가 N으로 돌리시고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바로 사륜 파트타임으로 빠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서부터는 간단하게 2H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다시 얘는 드라이브겠네요.
드라이브를 놓든지 파킹을 놓든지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맞물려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돌아가면서 이 물려 있는 거를 약간 풀어주는 그런 현상입니다. 그래서 멈춰 있을 땐 안 되고 기아가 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빠지게 한 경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드라이브에 갔다가 살짝 엑셀을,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떼주면서 차를 살짝 굴리면서 기어를 중립, 그리고 사륜 로우에서 N단, 그리고 파트타임으로 쭉 올리면 되겠네요.
다시 보여드릴게요. 사륜 로우가 들어갔어요.
네.
그럼 여기서
그렇죠. 살짝 풀어주고.
안 올라갑니다. 그냥 멈춘 상태에서는 절대 힘을 줘도 절대 절대 안 됩니다.
부러져요, 부러져요.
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드라이브를 놓은 상태에서 살짝만 앞으로 가실 때 N으로 놓고 위로 돌리시면 바로 빠집니다.
<laughs> 네. 네. 살짝 가고 N단. 그렇죠. 이게 맞물려 있는 기어가 약간 회전을 하면서 이제 풀어주면서 기어가 빠지는.
그렇죠. 맞물려 벗겨는 이 톱니바퀴 이렇게 껴져 있는데 이게 돌아가면서 이쪽으로 다시 껴줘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된 상태죠. 완전 껴 있어갖고 이런 상태라서 돌아가면 헐거워지면서 이게 빠지는 그런 현상입니다.
아, 네. 저희 신입 교육 수료 과정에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랭글러를 지금 출고하고 나서 고객님들께서 오프로드를 이렇게 막 이용하시는 분들을 제가 아직 만나보진 못했어요. 근데 만약에 그런 분들께 출고를 하게 되면은 지금 요 영상은 정말 꿀팁이지 않을까요? 어디 가시는 겁니까?
전시장 갑니다.
왜요?
다시 일하러 갑니다.
저희 하나 덜 찍었는데요.
뭘 찍어 이랬는데?
자, 여러분들 우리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째! 인사해주세요.